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우당탕 중개사입니다. 소장님, 저희가 첫날에 84B 타워형 타입을 찍었잖아요.
네네.
근데 오늘 또 찍는 이유가 뭐죠?
아, 뭔데요? 설명해 주셔야죠.
아, 여기 지금 보시면 일로만 들어오시면 바다 view가 보이거든요.
네.
바다 view가 나오고 풀옵션이라서 한번 이것도 준비해 봤는데, 그러면 여기부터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여기가 작은 방인데, 와, 어때요?
저희 저번에 왔을 때 붙박이장 없었던 것 같은데.
네. 네, 여기는 풀옵션이라서 붙박이장이 있잖아요.
아, 그러면 지금 이번 저희가 보는 이 호실은 거의 옵션이 거의 다 있다 보면 될까요?
네. 네, 여기는 조합원 풀옵션이라서 아마 오션시티 84B 타입 중에 제일 비싸지 않을까.
아, 오, 네.
네. 그래서 여기가 지금 특징이 사방이 다 뚫려 있거든요. 지금 여기 작은 방에도 view가 이렇게 좀 다 나와 있어요.
와, 와, 진짜 미쳤다.
네. 그래서 작은 방마저도 view가 나온다.
아, 또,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여기가 진짜 완전히 옷방처럼 특화되어 있어요. 길다랗게.
와, 진짜 이거는 뭐, 세 명이서 써도 되겠는데요?
네. 그래서 지금 보면 여기는 옷방으로 쓰면 딱 적합하겠죠, 소장님.
네. 아, 옷방도 좋고, 뭐, 컴퓨터방? 이거 써도 공간이 이게 크니까, 원래 컴퓨터랑 책상 들어가면 공간이 차지 많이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여긴 너무 넓어가지고, 뭐 둘이 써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두 번째 작은 방 보실 건데, 선생님, 여기가 저희가 부산에서 거래량 1등이잖아요, 올해.
네. 와, 네네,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왜 그럴까요?
아, 지금 현 시점에서는 이제 가격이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6억대 84 타입 신축이 강서구 아니면 여기 우암동 오션시티밖에 안 되잖아요.
네. 네. 맞죠. 약간 신도시를 택할 거냐, 구도심을 택할 거냐.
네, 맞아요.
딱 거기서 나오는 거네요, 그러면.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올해 이제 해수부가 오잖아요. 그리고 HMM도 온다고 하고 하니까 앞으로의 호재가 많다 보니 좀 선택이 많은 것 같고, 실제로 여기 투자자들도 좀 많이 왔다고 들었거든요.
와. 네네. 아, 앞으로 더 기대되는 좀 단지네요, 그러면.
네, 그래서 가성비가 좋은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고, 두 번째 방 보실 건데, 두 번째 방은 그냥 일반적으로 네모납니다.
아, 네, 무난하네요.
네, 근데 여기도 view가 뻥 뚫려 있다는 점.
이야, 그러면 전체 방이 지금 다 view가 다 너무 좋은데요?
네. 네, 그래서 타워형인데 이렇게 view가 좋아버리면 진짜 너무 괜찮잖아요.
예, 판상형을 이길 법한 그런 컨디션.
맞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한번 보실 건데, 저희
아, 똑같네요.
물 잘 나옵니다.
네. 아, 확실히 또 풀옵션이다 보니까 물이 잘 나오네요, 또.
네, 네. 보시면 지금 풀옵션이라 이렇게
오,
키높이장도 있고, 여기에 뭐 주방용품, 뭐 라면 같은 거 다 생필품 넣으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김치냉장고, 조합원 풀옵션 냉장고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지금 보시면 사장님 여기가 이제 진짜 거실을 봐야 돼요.
와, 네. 와, 깔끔하네요. 오. 네.
이게 개인적으로 바다 view가 광안리가 좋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근데 북항 view 보시니까 어때요?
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와.
이게 사실 솔직하게 앞이 좀 정돈이 되면 더 좋았을 건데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바다 view가 엄청 좋은데요?
아, 약간 좀 새로운 이제 그 해양도시 약간 그런 느낌이 납니다.
네. 네.
항구가 있고 바다가 있고.
그래서 지금 이게 하늘도 잘 보이고 산도 보이고 뭐 지금 다 보여요.
와. 저 앞쪽으로 이제 그 북항에 또 지금 이제 개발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저쪽에.
네네네.
예, 그런 것도 또 다 지어진다면 훨씬 예쁠 것 같습니다, view가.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는 view가 있는 호실을 선택해야 된다.
와.
이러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오션시티가 동에 따라 층에 따라 가격은 다르지만 이제 view가 없는 호실은 뭐 6억 초중반 이렇게 되어 있고, view가 이렇게 좀 나와 있으면 6억 후반에서 뭐 7억 초반까지도 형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네.
그래서 소장 같으면 조금 더 주고서라도 이 view가 있는데 완전히 뻥 view, 여기가 영구 view라고 하셨잖아요.
아, 네네. 네. 아, 그렇죠. 이거 앞에 뭐 가릴 게 있겠습니까, 이제 앞으로.
네. 그래서 네, 이제 부산도 계속 오르는 추세니까 지금 아까 밖에 가보니까 부동산 집 보러 오신 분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 네. 사실 여기도 지금 이 호실도 지금 앞에 다른 팀이 또 보고 갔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면 여기 간략하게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주방을.
네.
오, 여기 환풍기, 환기 시스템 이렇게 있고요.
와, 이거 무슨 뭐 TV 아니에요?
네, 하츠 명품.
네. 이야.
그리고 여기에 환기할 수 있게끔 주방 보조 창문이 있고요.
오.
아, 근데 확실히 보조 창문이 뭐 고급스러워요.
아, 진짜 좀 그렇네요, 보니까.
네.
또 이게 조합원 풀옵션이라 그런지 이게 좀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좀 다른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세탁기 공간, 세탁 공간인데 여기 또 창문이 있어서 딱 좋고요.
네. 아. 이 집은 모든 곳에서 지금 view가 다 뻥view네요. 완전히 다 뻥 뚫려 있고 너무 시원시원합니다.
그렇죠. 지금 보면 저기 다 배가 지나가고 얼마나 좋습니까?
와, 그러니까 배와 저 윤슬, 하, 진짜 예쁘네요.
네. 해양도시 그 자체.
예. 밤에 보면 또 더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베란다가 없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안방, 거실, 작은 방이 좀 더 큼직큼직해요.
와, 여기는 뭐 빨래 건조대를 쓴다 하더라도 빨래가 금방 마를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채광도 너무 좋고, 저기 앞에는 또 이제 마레, 네, 저기도 지금 잘 지금 짓고 있고.
네.
네.
부산에 이 정도 view, 이 정도 위치 진짜 괜찮지 않습니까?
네. 앞으로는 사실 저희가 이제 부산에서 바다뷰 하는 그 지역들이 해운대가 있고 광안리가 있고 나머지 하나가 이제 좀 없지 않습니까?
네.
이제 그게 약간 이제 북항이 좀 자리를 차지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쵸. 맞습니다. 여기는 이제 파우더 룸 이렇게 있고 드레스룸 이렇게 있고 이제 여기에는 샤워 부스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아주 깔끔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장님.
아, 네, 안녕하세요.
소장님, 지금 현장 부동산으로 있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여기 지금 분위기가 어떠신 것 같아요?
분위기가 생각보다 이제 위치적으로나 걱정하고 고민을 많이 하셨는데, 점검 3일 해보니까 외부적인 문제보다는 내부적으로 너무 좀 컨디션도 잘 됐고 해서, 일단은 입주자분들이 반응도 너무 좋고, 저희도 좀 기대를 많이 했는데, 어떻게 변화가 될지 기대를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컨디션이라든지 저희도 많이 놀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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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이제 위치에 대한 고민을 안고 오지만 여기 단지 안에 들어오면 뭐 너무 내부 컨디션도 좋고 세대수도 넓고 하니까 다들 좀 만족하는 분위기네요.
네, 일단은 오신 위치적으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그래도 그거를 충분히 커버낼 수 있을 정도로 너무 잘 해놓으셔가지고, 그리고 지내시다 보면은 뭐 우암동이 앞으로 개발도 되고 하다 보면 뭐 어디든 갈 수 있을 정도로 다 잘 돼 있다 보니까 저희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좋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34평 신축급 컨디션으로 찾는다면 6억대로 본다면 많이 없잖아요. 뭐 연산동의 힐스테이트나 뭐 부암동의 라센트나 이게 비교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좋은 후보지로. 그래서 저는 거래량이 1등을 찍힌 게 뭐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실제로 와보니까 너무 좋고 이렇게 view 좋은 호실도 보니까 다른 아파트와 차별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세요?
네, 일단은 현재 아무래도 거래량도 많고 한데 그만큼 물건이나 매물이라든지 좀 쉽게 접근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이는 있는데, 그 아니더라도 저희가 또 가지고 있는 조합원 좋은 물건이라든지 있으니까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은 좋은 조건에 맞춰서 원하시는 조건에 최대한 맞춰가지고 좋은 물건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